이슈파이터 이슈인에서는 사대강 사업 훈포장 취소를 추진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신창현 의원을 스튜디오에 모시고 관련 이야기 나눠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그 법안이 어느 정도고 어떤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는 훈포장을 주겠다고 준 건가요?
네. 어, 천백오십이 명에게 훈장, 포장 또는 대통령 표창, 국무총리 표창을 줬는데요.
네.
지금 말씀하신 공무원들, 그 다음에 그 사업을 수행한 이제 수자원공사 같은 공기업, 어, 거기에 이제 건설회사들도
네. 음. 네.
어, 백삼십일 명이나 훈포장을 줬는데,
건설회사 임직원이요?
네. 근데 저는 이해할 수 없는 게 그 건설회사들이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입찰 담합을 했다고 천이백육십칠억 원의 과징금을 받은 건설회사, 일종의 경제 범죄자들에게 그중에 또 일곱 명의 임직원은 검찰에 고발까지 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훈장, 포장, 표창을 준 것은 이거 우리 아이들한테 이런 걸 어떻게 교육해야 될까 저는 굉장히 걱정스럽습니다.
예. 음.
그래서도 저는 국정조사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제 상훈법 제팔 조의 서훈의 취소에 관한 규정이 있는데 거기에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서훈을 취소하고 싶어도 법적 근거가 없어서 못하거든요.
예. 아.
저는 그 법적 근거를 만들어준 거고요.
네.
이제 이 사대강 사업에 주도했거나 아니면 참여한 사람들에 대한 서훈 취소 여부는 국무회의 심의를 통해서 결정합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뭐 그 국가폭력 사건의 주, 네, 네, 주동자들에게 서훈을 취소했듯이 저는 이 사대강 사업은 국가 배임 사건이라고 보거든요.
아. 예. 네. 간첩 조작 사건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예. 네. 아.
예, 이십칠조 원의 국고를 탕진하고 그 손실을 일으킨 중대 범죄인데 이거에 대해서 그냥 상훈을 인정한다는 것은 이건 역사 바로 세우기에도 맞지 않는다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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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것은 몰라도 사대강 사업과 관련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국회 청문회는 해봐야 된다. 도대체 이 사업을 왜 계획을 했고, 뭐 실행 과정에서 건설회사들이 담합하는 과정에서 또 어떤 부당이득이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들여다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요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저는 이런 문제에 대한 그 국정조사를 자꾸 왜 과거를 들추고 헤집느냐라고 문제를 제기하는 어, 언론들이 있으십니다. 그런데 저는 이건 과거를 문제 삼자는 게 아니라 미래에 똑같은 잘못을 되풀이하지 말자는 취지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이런 것을 묵인하고 용인하게 되면 음. 똑같은 잘못이 앞으로도 제이, 제삼의 사대강 사업을 또 할 때 음. 그때는 무슨 명분으로 음. 안 된다고 할 것이냐.
음.
또 우리 아이들한테는 뭐라고 변명할 것이냐. 음.
이런 잘못을 그냥 묵인하면 신상필벌이라는 말을 이제 우리가 애들한테 사용하면 안 됩니다.